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카카오게임즈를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2021년 8월 3일 오후 4시 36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293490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카카오게임즈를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의 영상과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상당히 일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변동이 있게 되면 거기에 맞춰서 저의 판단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양해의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카카오게임즈를 보기 전에 <clears throat> 신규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회사들은 다 똑같이 이제 89,100원, 그 다음에 42,950원 요런 식으로 최고가하고 최저가를 봐야 돼요. 왜냐면 요 최고가와 최저가 사이에 이 모든 구간, 이 구간이 전부 다 매물벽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뭔가를 해보고 싶으면은 이걸 다 뚫어야 되는데 다 뚫었어요. 일단 뚫은 건 맞아요. 그 부분은 되게 이제 대단하다라고 저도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일단 당장 이 모습만 볼 게 아니고 <clears throat> 지금 이 카카오게임즈의 자체 요 상황만 이제 놓고 보더라도 뭐지? 싶을 정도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게 왜 대단한 거냐면 <clears throat> 지금 제가 요 저항선하고 지지선 그려놨지 않습니까? 요 위에서 이제 여기서 이제 놀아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그냥 8도 정도 되는 아주 8도 정도 되는 8도 정도 되는 미미한 상승 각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깨지지 않고 계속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레전드다 라는 말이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보통 보면은 MBT도 한번 볼게요. 요 보시면 MBT가 되게 좋은 회사예요. 그 이제 캐시 슬라이드라고 해가지고 여러분 그거 그 만보기 어플 아시죠? 만보기 어플이 있어가지고 얘네들이 이거 만보기 해가지고 이거 하면은 이제 돈 줘가지고 그걸로 커피 사 드시고 막 그런 어플 만드는 회사예요. 이 MBT가 그거 만든 회사예요. 굉장히 좋은 회사다 보니까 얘도 이런 식으로 이제 우상향 그리면서 위로 올라갈라 치다가 밑으로 꼬꾸라져 내렸죠. 확인이 되시죠? 왜냐면은 얘도 49,000원 고점, 19,050원 요거 다 이제 매물벽이기 때문이에요. 예. 보통은 이렇게 깨져야 되는 게 맞는데 지금 이제 카카오게임즈가 워낙에 특이한 거예요.
얘가 워낙에 특이했어요. 이게 계속 유지된다는 것 자체가 이 지속적인 하방 압력을 이겨내면서 지속적으로 상승이 됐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부터가 좀 뭔가 요거부터가 뭔가 심상치 않음을 느끼긴 했는데 이렇게 오를지는 저도 사실 몰랐어요. 그러니까 심상치 않다 손 쳐도 계속 이런 식으로 갈 줄 알았던 거죠. 제가 요때도 이제 설명드렸었는데 이때 제가 뭐라고 했었냐면, 다시 이 저항선 터치하고 밑으로 지지선 만나러 갈 것 같습니다. 그 확률이 큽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이렇게 올라갈 확률은 10%도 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10%의 확률이 들어맞은 거예요. 왜냐? 오딘이 리니지를 이겼거든요. 이건 정말 어마어마한 사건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어떤 모바일 신작 게임이 나오더라도 일단 모바일 신작 게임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은 반짝 효과가 있어요. 그런데 아무리 반짝이라고 하더라도 리니지를 이긴 사례는 없어요. 17년도부터 이제 리니지 M이 모바일이 나왔는데 요 17년도 이후부터 계속 리니지가 이겨온 거예요. 예. 그런 부분까지 놓고 봤을 때 오딘이 리니지를 제꼈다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뭐야 이거 예사롭지 않은데? 라고 이제 느낌이 딱 와닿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올라간 거거든요. 예, 그냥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그러다가 이제 10만 6천원 최고점 한번 찍고, 당초에 저도 또 요 5일선하고 21선이 이격이 너무 많이 됐으니까 여기 수렴을 했다가 다시 올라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고, 그리고 설령 요 밑으로 이 21선 뚫고 내려가도 상관없다. 장대하게 봤을 때는 요런 식으로 지지선 그리면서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 지금 상황에서는 전부가 수익 구간이에요. 전부가 수익 구간입니다. 물린 사람 별로 없을 정도로. 예. 왜냐면은 요 전고점을 뚫고 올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거진 다 수익권이에요. 여기서 있던 사람들은. 그래서 차익 실현에 대한 욕구가 굉장히 강할 수가 있고, 그게 좀 터져 나온 거긴 하지만, 그래도 추세가 완전히 하락으로 전환됐다라고 말할 성 싶으면 여기 시가라인 이거 뚫려야 돼요. 그러면 다시 이제 도로 아미타불 요걸로 이제 가는 수 있겠고, 근데 이제 상승이 계속 유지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오딘이 계속 리니지를 이겨줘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요, 후속작들이 계속 나와줘야 된다는 거. 예. 후속작들이 계속 나와주면 됩니다. 예, 그러면 돼요.
네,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요런 부분들이 충분히 유지될 것 같고, 설령 오딘이 리니지한테 이제 밀려가지고 2위로 내려오더라도 일단 한번 리니지 이겼다라는 거는 어느 정도 린저씨들이 오딘으로 이제 갈아탔다는 뜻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모멘텀 받으면서 계속 지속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면은 요 상단에 저희 사이트가 이제 링크가 되어 있는데 요거를 누르시면은 요 사이트가 나옵니다. 예, 요 사이트가 나오면 그 다음에 이제 2021년 무료 추천 종목을 이제 클릭을 하시면은 저희 전문가 집단들이 매일 이렇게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을 공짜로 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오늘이 이제 8월 2일이니까 8월 2일 기준으로 이제 말씀을 드려보자면, 네, 아이고, 자, 이렇게 쭉 이제 내려보시면 요 안내 말씀이라든지 뭐 이제 공지사항 이런 거 이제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전일 나스닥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다우존스 이런 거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런 다음에 9시에 이제 장이 딱 시작이 되면은 보통 이제 2개에서 3개 정도의 종목이 나가거든요. 오늘은 이제 EDT하고 그린플러스 나가게 됐는데, 자, 한 10분도 안 돼가지고 그린플러스 1차 목표가 달성해가지고 뭐 수익 나왔다라고 이제 말씀드렸죠. 한 8% 정도 상승했다라고 이제 되어 있고, 그다음에 EDT 같은 경우에는 살짝 지금 이제 나오지 않아서 지금 홀딩하고 있는 경우인데, 손절 라인하고 1차 목표가 이런 걸 아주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잘 이용해서 하신다면 좋은 결과 이제 받아가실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테마주 검색기라고 요 아래에 AP트레이더 라인에 이제 테마주 검색기 누르시면 요거 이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인데, 안드로이드, 아이폰, 윈도우 PC 다 됩니다. 예. 여기서 이제 테마 강도나 실시간 차트, 테마 분석, 실시간 테마 순위 이런 거 보실 수 있고요. 요 밑에 이거 다운로드 링크가 있어요. 이거 누르시면은 각자의 사정에 맞는 거 이제 다운로드 버튼 누르시면은 다운로드 좌표로 이제 들어가게 돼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